앨라배마주의 한 교회에서 총격이 발생해 3명이 사망했습니다. 전 교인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식품의약국 FDA가 오늘 생후 6개월부터 5살 미만 영유아들에 대한 코로나 백신 접종을 승인했습니다. 뉴욕 경찰이 연쇄 ATM 도난 사건을 저지른 용의자 5명을 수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40여 개의 ATM 기계를 통째로 털어 달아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기록적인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자동차 판매 가격도 10% 이상 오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번 주 증시가 또 하락했습니다. 효과적인 대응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뉴스입니다. 앨라배마주의 한 교회에서 총격이 발생해 3명이 숨졌습니다. 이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오후 6시 20분쯤 앨라배마주 베스타비아 힐스 세인트 스티븐 성공회 교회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베스타비아 힐스 경찰국은 모두 3명이 총격을 받았는데 교인 2명은 현장에서 사망했고 또 다른 교인 1명은 병원에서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사건은 교회에서 열린 소규모 저녁 식사 모임에서 벌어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70대 백인 남성이 총격을 가했다고 밝혔습니다.
Identified as a white male, aged 71, was at the dinner. At some point, he produced a handgun and began shooting, striking three victims.
저녁 식사 자리에는 모두 25명의 교인이 참석했던 것으로 확인됐는데 총격을 가한 용의자는 범행 후 다른 교인에게 제압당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Another attendee at the event subdued the suspect and held him down until law enforcement arrived. The suspect is currently in custody at the Vestavia Hills Police Department and will remain here while warrants for capital murder are issued by the Jefferson County District Attorney's Office.
경찰은 침착하게 용의자를 제압한 교인을 영웅으로 칭호했습니다. 용감한 행동으로 자칫 대형 참사로 번질 수 있었던 위기를 막았기 때문입니다.
The person that subdued the suspect, in my opinion, is a hero. I don't know how many people were in the meeting at the time of the event, but the person that subdued him is a hero.
사건 용의자는 이 교회를 다니던 전 교인으로 확인됐습니다. 앨라배마 KIB 주지사는 이번 사건은 비극적이고 충격적이며 신성한 교회에서 이런 참사가 발생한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KBS 뉴스 이우수입니다.
오늘 식품의약국 FDA가 생후 6개월부터 5살 미만 영유아들에 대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승인했습니다. FDA는 화이자와 모더나 영유아 백신 사용을 허가하며 백신이 어린이들의 입원과 사망을 줄여줄 것으로 기대한다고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FDA는 기존 5살 이상 아동과 청소년에게만 해당됐던 화이자 백신의 사용 연령을 생후 6개월부터 5살 미만까지로 확대 적용했고 모더나의 경우 허용 연령을 생후 6개월에서 17세로 늘렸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5살 미만 미취학 아동의 백신 접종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화이자의 영유아용 백신은 성인 용량의 10분의 1을 사용합니다. 모두 3차례 접종이 필요한데 첫 2회 접종은 3주 간격으로 이루어지고 마지막 세 번째 접종은 2차 접종 이후 최소 2달 뒤 맞게 됩니다. 모더나의 영유아 백신은 성인 용량의 4분의 1에 해당되며 4주 간격으로 2차례 접종합니다. 5살 미만 백신 접종을 위해서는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의 최종 승인을 거쳐야 합니다. 하지만 CDC 자문기구는 이 기간을 최소한으로 단축해 다음 주부터 영유아 백신 접종을 시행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뉴욕 경찰 당국이 업소 내 ATM 기계를 훔쳐 달아나는 용의자 5명을 수배했습니다. 제휴사 뉴욕 KBTV 김은지 기자입니다.
한밤중 델리 가게 안 도둑이 업소 내 설치돼 있던 현금 자동 인출기 ATM 기계를 끌어당깁니다. 부서진 유리창 밖에는 공범이 기다리고 있으며 ATM 기계를 통째로 가져갈 궁리를 합니다. 이들은 이러한 방식으로 지난 12월 초부터 지난 6월 초까지 약 6개월 동안 영업이 끝난 한밤중 델리, 미용실, 네일 가게, 식품점 등의 유리문이나 창문을 부시고 들어간 후 최소 42개의 ATM 기계를 훔쳐왔습니다. 범행 장소는 특히 퀸즈와 브루클린에 소재한 업소들에 집중됐으며 이들이 훔친 현금은 총 6만 달러에 달합니다. 한 ATM 도난 피해 업주는 올해에만 5번째 도난 및 강도를 당했다며 경찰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용의자들이 대략 20대에서 30대 사이 남성들이며 또 지난 4월 발생한 최소 2건의 차량 절도 사건에도 연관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 당국은 이들에 관한 신원 정보나 피해를 본 사례가 있는 업주들은 즉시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기록적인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부품 부족 등으로 신차 생산이 늦어지자 중고차 가격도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자동차 판매 가격도 10% 이상 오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경제 전문 매체 CNBC는 지난 1년 사이 신차 가격이 12.6% 오른 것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신차 가격이 오르는 사이 중고차 가격도 급등했는데 중고차 가격은 16.1%나 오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JP파워 등 소비자 평가기관 조사에 따르면 지난달 신차 평균 거래 가격은 44,832달러, 중고차는 31,450달러로 나타났습니다. 자동차 가격 상승세는 기준금리 인상에 따라 할부 이자가 오르는 데 이어 중국산 부품 수급에 어려움이 지속되면서 가속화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에 더해 고유가 시대에 접어들며 하이브리드나 전기차 판매가 집중되며 해당 모델의 프리미엄이 붙는 것도 신차 가격 상승의 또 다른 원인입니다. 고공행진을 이어가던 남가주 지역의 휘발유 판매 가격이 조금씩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락폭이 낮아 운전자들은 피부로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남가주 지역의 휘발유 판매 가격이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미자동차협회 AAA와 유가정보 서비스국에 따르면 LA 카운티 평균 휘발유 판매가는 오늘 갤런당 6달러 44센트를 나타냈습니다. 어제에 비해 1센트 내려간 금액인데 지난 5일 중 하루를 제외하고 4일 연속 하락세를 나타낸 가격입니다. 문제는 오를 때와 달리 가격이 내려갈 때는 그 폭이 매우 적다는 데 있습니다. 4일 연속 가격이 내렸지만 그 금액이 1.6센트에 불과한데 18일 연속 상승세를 나타낼 때 36.9센트가 오른 것과는 상반됩니다. 전미자동차협회 AAA는 높아진 휘발유 판매가에 운전자들이 주유량을 줄이자 이 같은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치솟는 휘발유 가격 상승세를 막기 위해 장기적으로 믿을 수 있는 에너지 안보를 확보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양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40년 만에 기록적 물가 상승과 고유가에 직면한 바이든 미 대통령이 세계 주요 20개국 수장들에게 장기적인 에너지 안보의 확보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President Biden has taken unprecedented steps. More brutal and unprovoked assault on its neighbor Ukraine has fueled a global energy crisis and has sharpened the need to achieve long-term reliable and has sharpened the need to achieve long-term reliable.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국제 에너지 위기를 심화시킨 가운데 믿을 수 있는 에너지원 확보를 화두로 내민 겁니다.
In the United States, I'm using Russia's brutal and unprovoked assault on its neighbor Ukraine has fueled a global energy crisis and has sharpened the need to achieve long-term reliable energy security and stability.
바이든 미 대통령은 국제 에너지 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 역사상 최대 규모로 전략 비축유를 방출하고 있다며 장기적 에너지 안보의 확보 방안으로 기후변화 대응을 꺼내들었습니다.
The critical point is that these actions are part of our transition to a clean and secure long-term energy future. And the good news is climate security and energy security go hand in hand.
러시아산 에너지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2030년까지 미국 운행 차량의 절반을 전기차로 대체하는 등 청정 에너지로의 전환을 가속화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장기적인 에너지 안보 확보와는 별개로 당장 치솟고 있는 기름값을 해결하기 위해 바이든 대통령은 동분서주하는 모습입니다. 높은 기름값으로 이득을 보고 있다며 정유회사들을 압박하는 데 이어 다음 주에는 중동 국가들의 원유 증산을 이끌어내기 위해 그간 국제적으로 고립시켜왔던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양순입니다.
오는 7월 4일 독립기념일을 앞두고 연방정부가 국산 성조기만 사들이도록 하는 법안이 의회에서 발의됐습니다. 조 맨친, 수전 콜린스 등 4명의 상원 의원은 국산 성조기만 사용하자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팀 라이언, 애덤 킨징어 등 하원 의원 4명도 같은 내용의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현행 규정은 연방정부가 국산 재료를 50%만 포함하더라도 이를 구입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상무부 통계 등에 따르면 2015년 440만 달러 상당의 성조기를 수입했는데 이 중 400만 달러에 해당하는 성조기가 중국산이었습니다. 또 2017년 수입한 성조기는 1,000만 개에 달하는데 이 중 5만 개를 제외한 성조기가 중국에서 수입됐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마무리된 예비선거가 뉴욕주에서는 내일부터 26일까지 실시됩니다. 제휴사 뉴욕 KBTV 전상희 기자입니다.
올해 뉴욕주 예비선거가 6월과 8월 두 차례 걸쳐 실시되는 가운데 내일부터 정당별 조기투표가 실시됩니다. 뉴욕시 유권자들은 별도의 신청 없이 배정된 조기투표소에서 투표할 수 있습니다. 투표소 운영 시간은 18일, 19일, 20일 오전 9시에서 오후 5시, 21일, 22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 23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 24일 오전 7시부터 오후 3시, 25일과 26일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배정된 투표소는 웹사이트에서 주소를 입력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인 밀집 지역의 조기 투표 장소로는 베이사이드, 뉴욕 한인 봉사센터, 플러싱 뉴욕 시립대 퀸스 칼리지, 플러싱 더 보이스 클럽 오브 뉴욕, 롱아일랜드 시티 라과디아 커뮤니티 칼리지, 오클랜드 가든 퀸스보로 커뮤니티 칼리지 등이 있습니다. 지난 13일까지 부재자 우편 투표 신청을 못한 유권자들은 선거 전날인 27일까지 각 카운티 선거관리위원회에 직접 방문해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우편 투표 용지를 받은 유권자는 투표 용지를 작성한 뒤 6월 27일까지 우편 소인이 찍힌 부재자 투표 용지를 늦어도 7월 5일까지 선관위에 제출하면 됩니다. 또 앞서 우편 투표 참여를 신청했더라도 조기 투표에 참여할 수 있으며 이 경우 잠정 투표로 처리됩니다. 오는 8월에 실시되는 예비선거에서는 연방 하원의원, 주 상원의원 선거에 나설 정당별 후보를 뽑게 됩니다. 8월 예비선거의 사전투표 기간은 8월 13일부터 21일까지로 역시 9일 동안입니다.
예비선거와 관련해 도움이 필요한 한인은 민권센터, KCS, 시민참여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 3명의 미국인이 실종됐다는 보도 전해드렸는데요. 조 바이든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에서 실종된 미국인 3명에 대해 보고를 받았다며 국민들에게 우크라이나를 방문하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실종자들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는 모르지만 이 점을 강조하고 싶다며 국민들은 지금 우크라이나에 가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실종된 알렉산더 존 로버트 드루크와 앤디 타이 응옥현이 이 둘은 며칠 전 하르키우에서 실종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각각 미 육군과 해병대 참전용사 출신입니다. 또 다른 한 명은 전쟁에 참전하기 위해 우크라이나로 떠났다 실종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은 또 다른 한 명의 행방이 묘연하다고 보고가 있다며 안타깝게도 이 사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알지 못한다고 밝혔습니다. 금연에 도전했다 실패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금연 날짜를 정한 후 금연을 시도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메이오 클리닉 니코틴 의료센터는 자신만의 의지로 금연을 시도한 경우 6개월 이상 성공할 확률이 3에서 5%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의지만으로도 금연에 성공할 수 있지만 성공 확률은 매우 낮다는 분석입니다. 가족과 지인에게 금연 시도 사실을 알리는 경우 성공 확률을 조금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금연 날짜를 정한 뒤 금연을 시작하고 주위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는 것이 그렇지 못한 경우보다 더 많은 성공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Father's Day를 금연 시작일로 정해 가족들에게 이를 알리는 것이 금연 성공을 높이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ASQ 한인 금연센터는 금연 코치와의 상담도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권고했습니다. 서비스는 무료로 제공되고 수시로 한국어를 구사하는 카운슬러의 조언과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성가족부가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공약 개발에 관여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검찰이 민주당 핵심 당직자를 참고인 자격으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검찰 수사가 여성가족부를 넘어 민주당으로 확대되는 모양새입니다. 송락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성가족부의 민주당 대선 공약 개발 관여 의혹을 수사해온 검찰이 어제 민주당 정책연구실 핵심 당직자를 참고인 자격으로 불렀습니다. 검찰은 이 당직자를 상대로 여가부의 공약 관련 자료를 요구한 경위와 다른 부처에도 비슷한 요청을 했는지 등을 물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당직자는 검찰 출석 전 KBS와의 통화에서 이전에도 정당에서 공약 개발을 위해 자료를 달라고 요구하는 경우는 빈번했다고 말했습니다. 정부 부처가 정당에 정책 자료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한 총리 훈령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당시 민주당이 여가부에 단순히 정책 자료를 요청한 게 아니라 사실상 공약 개발을 의뢰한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여가부 내부 회의 자료에 정책 공약안이라고 적힌 제목 아래 국실별로 내놓은 공약안들이 정리돼 있고 회의 직후 내부 메일에도 공약 검토 사실이 외부에 알려져선 안 된다는 문구가 있었던 점 등을 근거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해 11월 민주당 정책연구실에 대한 압수수색을 통해 민주당과 여가부가 공약 개발을 조율한 것으로 의심되는 정황도 일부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이를 토대로 여가부에 해당 자료를 요청한 민주당 전문위원을 조사한 뒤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검찰은 수사 중 사안이어서 구체적 내용은 확인해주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비슷한 사례가 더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다른 부처에도 협조 공문을 보낸 상태입니다. 수사 진행 상황에 따라선 민주당 정책 담당자들에 대한 추가 입건 가능성도 배제하긴 어렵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KBS 뉴스 송락규입니다.
이번 주 증시 상황을 돌아보고 다음 시장을 전망해보는 주간 증시 브리핑 시간, 아티스캐피탈 김지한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정말 금리 인상과 함께 첫날은 그래도 좀 오르다가 다음 날은 정말 다시 폭락하고 오늘 나스닥은 1%포인트 정도 살짝 올랐는데 이번 주 증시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번 주도 항상 매번 그랬던 것처럼 제가 방송을 시작한 지가 한 3개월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매번 그랬던 것처럼 이번 주도 떨어졌습니다. 특히 이제 지난주 같은 경우를 이제 5개월 만에 가장 크게 초토화된 최악의 주로 기록했는데 이번 주 같은 경우도 거의 만만치 않게 비슷한 수준으로 폭락했습니다. 오히려 예를 들어서 나스닥만 제외하고 다우존스하고 S&P 500은 지난주보다도 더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지난주나 이번 주나 거의 비슷하게 떨어졌는데 이렇게 되면은 특히 이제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12주 동안 11주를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대공황 때 이후가 90년 넘게 만에 처음으로 12주 동안 11주를 떨어졌고 나스닥과 S&P 500 같은 경우는 12주 동안 10주를 떨어졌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의 21년 넘게 만에 처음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매번 지금 주마다 계속 떨어지고 특히 이제 잠깐 반등했다가 장이 또 떨어져서 꺾여버리는, 그렇게 되면 항상 어떻게 보면 이제 실패한 반등, dead cat bounce로 또 Fed, head fake라고 그래갖고 잠깐 올라나 보다 싶어다 사람들이 안심하게 되면 또 곧바로 또 치고 내려가서 처음에 내려갔던 것보다 더 이제 하락세를 더 뚫고 내려가는 이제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는 거죠. S&P 500이 뚫고 내려가면서는 이제 1월 달 도달했던 사상 최고치에서 이제 25%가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베어 마켓도 뛰어넘어 버린 거죠. 그리고 이제 다우존 나스닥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가장 타격이 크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작년 11월 기록했던 사상 최고치에서 무려 35%를 폭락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초토화가 됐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나스닥의 종합주가 지수가 35%를 폭락했다고 하면은 그 안에 있는 기술주, 성장주들 같은 경우는 적게는 예를 들어서 50에서 60, 70, 80, 90%까지 폭락한 것들이 무지막지하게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 대신에 이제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그거에 비해서는 좀 덜 떨어진 겁니다. 뭐 18% 정도 떨어졌으니까 다우존스가 뭐 베어 마켓까지 가지 않았지만 이미 나스닥하고 S&P 500은 벌써 예를 들어 수준을 벌써 넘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특히 이제 이번에 사람들의 투자 심리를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심리적으로 좀 압박을 가한 것 중에 하나가 다우존스가 작년 1월 달 이후니까 17개월 만이죠. 17개월 만에 처음으로 3만 포인트 선을 뚫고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3만 포인트 선이 붕괴됐다. 뭐 특별한 큰 의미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심리적인 요소가 한마디로 작용한다는 거가 뭐 1만 포인트가 2만 포인트 됐을 때, 2만에 3만 됐을 때 이제 이런 milestone이 있는데 이번에 3만 포인트가 깨지면서 이제 2만 9천 대로 떨어지니까 이렇게 되면은 앞으로 더 가속도가 붙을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예를 들어서 이제 우려, 두려움 이런 것들이 이제 한마디로 계속 패닉 셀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럴 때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뭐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각자의 투자, 예를 들어서 이제 리스크를 내가 얼마 정도까지 짊어질 수 있냐에 따라서 뭐 주식이 떨어질 때마다 딥 바잉을 하는 경우, 뭐 추가 매수하는 경우도 있는 거지만 안 그렇게 되면은 뭐 솔직히 주식이 떨어진다고 올라간다고 꼭 뭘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결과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그 strategy 자체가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주식이 좀 바닥을 찍고 올라간다 싶으면은 그때가 더 추격 매수하는 경우도 있는데 요즘에는 계속 저희가 속잖아요. 반등 하나 싶으면 또 아니고 반등 하나 싶으면 또 dead cat bounce로 끝나버리니까 일단 매수 자체가 지금까지 뭐 3개월, 4개월, 5개월 동안에 추가 매수를 했다면은 한마디로 그만큼 리스크는 더 훨씬 훨씬 더 커졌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다음 주에 좀 이렇게 저희가 좀 주의 있게 봐야 될 지표들이 있다면 좀 어떤 걸까요?
그러니까 다음 주 나오는 지표는 뭐 수요일과 목요일 같은 경우 이제 파월 의장의 청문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발언을 어떻게 하느냐 따라서 뭐 매파적이냐 아니면 살짝 비둘기파적으로 돌아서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장이 또 투자 심리가 요동칠 수 있다는 얘기죠.
앞으로 또 7월 시장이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LA 카운티 코로나19 신규 감염자 수가 5,000명을 넘어섰습니다. 환자도 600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보건당국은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불가피하다는 입장이어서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